안녕하세요. 쿠니입니다. 이번에는 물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지금 지난번에 목요일에 기사가 났는데 지금 설 명절 물가가 비상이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마트에서 판매하는 커피 믹스 가격이 1년 전에 비해서 16% 상승을 했고, 그리고 고추장 가격도 10% 넘게 올랐다라는 건데, 1년에 10%면 10%, 16%면 굉장히 많이 오른 거잖아요. 사실 우리의 급여가 5% 인상도 쉽지 않은 시점에서 16% 올랐다라는 거는 엄청난 겁니다. 그러니까 엄청 많이 오른 거고, 그 믹스 가격이 오른 이유는 그런 거죠. 요즘 커피 원두 재배 시장이 별로 좋지가 않아서, 그러니까 원두 가격이 상승한 부분, 그리고 환율에 대한 부분, 우리 이제 원재료 수를 대부분 수입에 의존하다 보니까 이제 물가가 많이 오른 거고, 지난번에 12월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물가를 본격적으로 고환율에 따른 물가를 본격적으로 체감하는 시점이 아마 설 명절이 될 가능성이 높다. 왜냐하면 이게 타임렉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그때 한번 12월에 말씀을 드렸고, 근데 지금 이제 기사로 이제 조금씩 나오는 부분인 거죠. 그래서 이제 고물가가 이제 직접적으로 피부로 느껴지는 거고, 이게 앞으로 계속 더 올라갈 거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올해 1월 달에 벌써 이재명 대통령이 두 번이나 추경을 언급을 했어요. 그 얘기가 뭐겠어요? 지금 워낙 이제 환율이 뛰다 보니까 그 고환율의 원인이 이제 화폐를 너무 원화를 많이 찍어낸 거다라는 비난이 여론이 있다 보니 이제 기본소득이나 이런 부분들이 얘기를 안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결국은 추진할 거다. 추진을 어떻게 할 거냐? 취임하고 초창기에는 굉장히 전국민 민생지원금 해가지고 기본소득 해서 경제 회복의 마중물이 되겠다라는 컨셉에서 굉장히 대대적으로 홍보를 많이 했는데, 그거 인한 고환율이 있다 보니까 지금은 아마 얘기를 못 할 거고, 홍보 없이 조용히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그래서 얘기를 뉴스거리가 되지 않는다고 해서 확대 재정이 기조가 바뀌었냐라고 생각을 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확대 재정을 바꾼다면 본인들이 굉장히 홍보를 많이 하겠죠. 근데 그런 게 없다라고 하면 현재 기조는 계속 이어진다고 볼 수 있고, 그리고 1월 달에 두 번이나 추경을 언급을 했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갈 거다. 그리고 지방자치단체에서 자체적으로 민생지원금, 소비 회복 쿠폰 이런 걸 발행하겠다라는 게 나오고 있죠. 충청남도도 하겠다, 충북도 하겠다, 이런 것들이 결국은 이제 고환율을 계속 지속시키는 그런 정책들이다라는 거고, 그래서 금도 이제 사야 되고 달러도 사야 된다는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고, 리스크 관리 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고, 아마 앞으로 경기가 더 안 좋아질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지난주에 발표된 거 보면 우리나라 작년에 경제 성장률이 1% 겨우 넘었다라는 거고, 4분기에는 마이너스 3%라는 걸 보면 현재 코스피가 5천을 찍었음에도 불구하고 크게 의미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이런 부분입니다. 결국 GDP 성장률 마이너스로 갈 수 있다. AI 분야만 좀 치중돼서 그쪽만 사실 굉장히 뭐 주가가 올라가고 이제 좋은 거다. 나머지는 사실 안 좋다. 그래서 기업들 간에도 그 소위 말하는 이제 빈부 격차가 더 벌어질 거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고, 그래서 개인의 입장에서 내가 삼성전자, 하이닉스 다니지 않는 이상은 어렵다. 그래서 절약하셔라. 예, 잘 줄이고 resilience를 좀 갖춰 놓으세요. 예, 기초 체력을 버텨 놓으셔야 올해를 잘 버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2026년은 뭐 돈 많으신 분들은 관계없지만 그렇지 않은 우리 같은 일반 서민분들은 기초 체력을 잘 버티고 26년을 잘 넘기자. 내가 추가적으로 대출이 증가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만 살아도 나쁘지 않다. 여기서 더 좋은 거는 빚을 조금이라도 줄여서 내가 뭔가 회복력을 조금 더 체력을 기르는 거. 이게 정말 베스트다. 그러니까 최대한 해야 될 건 가장 기본적인 목표는 올해를 잘 넘기는 겁니다. 올해 잘 넘기고, 요즘 취업 시장도 굉장히 좋지가 않아요. 좋지가 않아서 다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AI를 빼고는 건설 경기 안 좋죠. 엄청 안 좋아요. 그리고 반도체 경기도 별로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소부장 아직까지 그 AI 쪽에서 있었던 것들이 낙수 효과가 오지 않고 있고, 그 다음에 자영업자 안 좋아요. 금융권도 안 좋습니다. 금융권도 지금 은행권들도 뭐 40대 초반도 뭐 희망퇴직 받는다고 얘기하고 있죠. 그러니까 모든 산업이 AI를 제외하고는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우리가 이 시기를 잘 버텨야 된다. 그래야 내년도 기약할 수 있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튼 저 영상을 늦게 올렸는데 아무튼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다음 주에는 제가 컨디션 잘 회복해서 주중에도 한번 이슈 같은 것들 있으면 제가 영상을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